남겨놔서 인사를 못 드릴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인사를 하고.
그래요. 마지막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 본무대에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할까요? 본무대에서 할까요? 하다 보니까 여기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여기서 할까요?
네, 인사를 드리고 저희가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요. 네. 자, 어쨌든 저희가 오늘 오프닝으로 시작을 했지만 뒤에 또 많은 멋진 후배들이 또 아주 좋은 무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요. 저희 이렇게 초대해주신 오늘 롯데면세점 관계자 여러분께 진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개인적인 또 얘기를 잠깐 하자면 또 신화의 8월 앵콜 콘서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몰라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후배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너무 네. 끝났어요?
한마디씩 하죠, 마지막이니까.
일지 씨 목소리 듣고 싶어갖고
네, 에릭 씨도 한마디씩만 하죠.
아, 네, 이렇게 좋은 행사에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 저희 신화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저희 콘서트에서 저희 팬들, 신화 팬분들하고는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다른 팬분들 모인 자리에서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어떠라고?
Say ho! Say ho! Say ho!
그래 해주시네요.
두 번까지밖에 못하네요.
여기까지.
신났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훌륭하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롯데 면세점 12주년?
20회 콘서트.
롯데 면세점 20회 콘서트. 아니요, 여기 창립 35주년 기념이에요.
네, 20회.
여기 써있네요.
네, Say Ho를 하는 게 네, 그냥 좋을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저기 공연 너무 많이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3일 전에 그 수호랑 같이 영화 찍고 왔는데 수호가 연기 연습 안 하고 오늘 공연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기쁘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하지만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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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민우 씨 마지막으로. 네.
네, 마지막으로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준비됐나요? 네! 오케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곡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는 신화였습니다. 소리 질러!